힙색도 샀고요. 예, 라인 슈프림 여행용, 예, 힙색 직원 파네요. 힙색. <laughs> 예, 예. 어어어, 러브츠 뭐야? 뭐야 이거? 어어어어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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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씨발, 잠깐만, 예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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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, 다이, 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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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예. 자. 아, 이거 왜 있지? 뭐야, 이거, 씨발, 이거 뭐야, 이거? 나 이거 쓴 적이 없어. 이거 나 아니야. 이거 내가 산 거 아니야, 이거. 꺼져. 누구한테 부탁받은 거야, 이거. 이거 나 쓴 적 없습니다. 예. 아니, 뭔 소리야, 씨발. 예. 예. 아이, 씨발. 갑자기 왜 나, 이거. 이. 어차피 다시 보기 없어. 예. 클립 없어요. 수고. 예, 예. 뭐야, 씨발, 이게 왜 있냐? 어이씨.
러브젤 샀어? 그럼 모나홀도 있겠네. 샤인 모나홀 뭐 쓰냐 추천해줘.
아, 저런 거 안 해요. 이거 나 쓰지도 써본 적도 없어요. 진짜 뭔지도 몰라, 나. 예. 아, 이거 아닙니다. 이거 진짜 이거 저 구라 아니고 써본 적 1도 없습니다. 진짜입니다. 예. 와, 존나 억울하다, 씨발, 예. 예. 아, 이거 아닙니다. 이거 버그 같고.
샤이님 더러운 걸 알고 있었지만 진짜 러브젤은 상상도 못했네요. 러브젤 있으면 다른 성인용품도 있겠네요.
아, 씨발, 방송 켜서 개병신만 더 됐네, 이거. 아이씨. 아, 저 이런 거 아닙니다. 저 이런 성격 아닙니다. 예. 아, 러브젤이 왜 있나요, 씨발. 아, 그냥 광고에서 보고 그냥 궁금해서 한번 호기심에 샀을 거예요. 그거 까지도 않았을 거예요. 버렸을 거예요, 아마. 어.